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고종완TV를 운영하고 있는 고종완 한국자산관리연구원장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청약 과연 할만한가 라는 주제로 방송을 하겠습니다. 요즘 가장 많이 듣는 질문 중에 하나는 이제 부동산 경기가 앞으로 어떻게 될 것인가, 또는 지금 청약 이 분양 물량이 앞으로 많아지는데 11월도 많고 12월도 좀 많죠. 이제 많은 것은 이유가 있는데, 둔촌주공을 비롯해서 이제 2기 신도시에도 지금 분양 물량이 파주도 나오고 있고 동탄도 나오니까 과연 지금 받아도 되는지, 아니면 윤석열 정부는 앞으로 서울에서 50만 가구, 수도권 158만 가구, 전국적으로 270만 가구를 새로 공급한다고 하니까 좀 기다리는 게 좋을지, 이런 질문이 주류를 이루고 있습니다. 결론부터 말하면 이 청약도 양극화가 되고 이 지역과 단지와 여러 가지 조건에 따라서 답은 다를 것으로 보여집니다. 분명한 점은 신규 분양, 청약은 좀 관심을 가지는 게 필요하다고 할 수가 있고요. 다만 옥석 구분, 옥석 가르기가 필요하듯이 오늘 그 네 가지 조건이 필요한데, 우선 성장 지역인지, 두 번째 핵심 입지인지, 세 번째 분양가가 시세에 비해서 저렴한지, 다시 말해서 시세보다 좀 낮은지, 그 다음에 이 지역의 공급이 앞으로 좀 넘치는지. 대구 같은 데가 이제 공급 과잉 때문에 저렇게 어렵잖아요. 그리고 이제 무엇보다도 집값 상승 가능성이 높은지, 이런 것들을 좀 종합적으로 따져봐야 될 것 같아요. 오늘 그런 얘기를 중심으로 얘기를 좀 해보겠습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는 지금 DSR 규제가 지금 완화가 안 되어서 15억 원을 초과하는 주택은 대출 규제가 풀렸어요. 다 아시는 바와 같죠. 두 번째는 중도금도 12억 원 이내까지는 가능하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둔촌주공 84제곱미터 같은 경우가 이게 이제 3,826만 원인가? 이래서 소위 말하면 우리가 34평짜리가 한 13억을 넘어갈 걸로 보여져요. 이렇게 되니까 중도금 대출이 안 되어서 또 이걸 어떻게 해야 하는가 이렇게 질문을 많이 합니다. 그런 탓에 아무래도 59, 60제곱미터죠. 이 이하인 아파트가 주로 경쟁률이 높을 거다, 이런 전망도 나오고 있습니다. 우선 대출 규제 완화에도 금리가 오르고 있고 이자 부담이 무섭기 때문에 내 집 마련은 여전히 어렵다, 문턱이 높다라는 점과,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의 금리는 계속해서 오를 수는 없잖아요. 미국이 내년 상반기까지는 최대 5.25% 올리고, 우리도 지금 주택담보대출 금리가 8에서 9%는 갈 것으로 보여져요. 다만 미국이 금리를 내년 하반기에는 당장 못 내리더라도 2024년부터 내리게 된다면 그때부터는 이제 우리도 금리를 내리게 되고, 또 무엇보다도 금리가 내려가면서 부동산이 많이 빠지게 되면 우리 과거에 박근혜 정부 때 또 이명박 정부 때 있었던 것처럼 금리도 내리고 또 대출 규제도 완화되고 그렇게 된다면 심지어는 양도소득세도 좀 감면을 해주는 것까지 나온다면 그런 시기가 올 수도 있습니다. 우리는 이때는 또 특징이 제가 전세가율을 얘기했잖아요. 이제 아파트 전세가율이 서울은 55%인데 한 70% 정도 된다면 다시 또 일반 주택을 매수할 수 있는 기회도 옵니다만, 오늘은 이제 청약에 대한 얘기입니다만 청약은 여전히 관심을 가질만 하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이유가 또 뭐죠? 부동산 경기가 빠지더라도 지금 금리가 오르고 있고 땅값이 오르고 있고 건자재 가격이 너무 많이 올라요. 그리고 인건비도 오르고 있어서 사실 분양가는 내리기가 어려울 것으로 보입니다. 그리고 분양가 상한제가 좀 풀릴 수도 있죠. 그렇게 되면 올해보다는 내년, 내년보다는 후내년이 분양가가 더 올라갈 가능성은 높은 거죠. 그래서 상당히 부동산은 좀 내용이 우리가 고려해야 될 복잡합니다만, 저는 개인적으로는 12억 원 이하의 주택은 내가 장기적으로 거주하고 또 10년 이상 보유할 곳이라면 저는 서울과 수도권과 부산, 대구, 광주, 대전 등 세종시 포함해서 대도시는 저는 분양에 관심을 가지는 게 좋다라는 말씀을 첫 번째 드리고, 두 번째는 서울은 청약이 최근에 분양이 더 완판이 되고 동탄은 좀 미달되는 그런 문제가 좀 발생을 했는데, 이거는 이유가 세 가지인 것 같아요. 하나는 공급이 많은 지역인가 아닌가, 두 번째는 분양가가 시세보다 싼지 비싼지, 이런 부분이 좀 걸려 있고요. 그러니까 이제 지역과 입지와 분양가, 그 다음에 앞으로 시세 차익이 기대되는지 안 하는지, 이런 것들이 상당한 영향을 미친 것으로 보입니다. 대전 아파트 분양가격 또 평균 분양가가 1,500만 원을 넘어섰어요. 대전 지역은 이렇게 가파르게 분양가격이 좀 오르고 있고요.
충남도 보니까 평당 3,000 제곱당 1,000만 원이 넘거든요. 세종은 좀 보합을 보이고 있는데 이렇게 분양가가 가파르게 오르는 것은 이유가 있기 때문에 미리 분양받는 것도 좋겠다. 검단 신도시 같은 경우를 보니까 이 청약자들이 굉장히 고민하고 있어요. 검단은 조금 주의해야 될 것 같아요. 왜냐하면 마이너스 프리미엄이 등장했거든요. 그러니까 아파트 가격이 새 아파트가 한 2, 3억씩 이렇게 빠지다 보니까 막 1억 원, 2억, 3억 빠지다 보니까 청약킹. 근데 지금 분양가는 보니까 큰 차이가 없어요. 이미 기존 주택에. 그래서 좀 입지가 좋은 핵심 입지 같은 경우에는 분양을 받아도 되겠지만 무리하게 분양을 받는 것 적극적이기보다는 좀 신중하게 받았으면 좋겠다 하는 말씀을 드립니다. 청약 대기자들이 이제 분양가 불만이 굉장히 많은데요. 저는 둔촌주공을 예를 들면서 좀 마치고자 합니다. 둔촌주공 같은 경우는 청약 경쟁률은 적어도 상당히 미분양을 예측하는 사람도 있습니다만 경쟁률은 상당히 높을 것 같아요. 지금 10만 명 정도가 몰릴 거다. 근데 이번에 4,800가구, 그러니까 총 가구 수는 12,000가구인데 이번에 분양하는 물량은 약 4,800가구거든요. 물량이 많지만 청약자가 10만을 넘을 거다라는 예측도 있는데 이거는 쏠림 현상이 심화될 것 같아요. 소형 아파트는 중도금 대출이 가능한 곳으로 실수요자가 몰릴 것 같고요. 아무래도 중대형은 현금을 가지거나 여유가 있는 사람이 어렵기 때문에 좀 양극화가 나타날 것이다 라고 보여지고, 둔촌주공의 시세 차익은 그 고덕 그랑시아에 비하면 1억밖에 차이가 안 나지만 사실은 이 입지가 송파에 좀 가까워요. 그리고 대단지에다가 브랜드도 있고 주거 환경도 좋고 그런 측면에서 보면 저는 이 실수요자이고 여유가 있다면 84제곱미터 같은 것들은 선택해도 좋고, 또 자금이 좀 부족한 사람들은 청약 통장을 이용해서 분양받는 전략이 좋다. 왜냐하면 결국 이렇게 대단지 같은 경우는 앞으로 나오지 않고 분양가는 오를 수밖에 없고, 입주할 때쯤 3, 4년 후에는 적어도 지금 가격 분양가보다 빠지기보다는 좀 높은 가격을 유지할 가능성이 높을 것으로, 한 4, 5년 후에는 이런 가격도 적어도 한 15억 이상, 분양가가 13억인데 84제곱미터가 15, 6억 이상은 가격이 가지 않을까 보입니다. 그래서 서울과 수도권, 경기, 인천, 대도시는 청약에 여전히 관심을 갖고 내가 꼭 살고 싶은 지역 또 장기 투자할 곳들이라면 청약시장에는 격려와 함께 꾸준히 관심을 가질 것을 권합니다. 여러분, 그리고 이제 매주 제가 금요일 날 7시에서 8시 매경TV에서 고종완의 살집팔집 고살집을 생방송을 하니까 이것도 보시고, 지방에 진주와 원주 갔더니 보시는 분이 꽤 많아요. 또 부족한 거는 이론적인 부분은 살집 팔집도 책도 보시고, 아파트는 살집 팔집 어플을 무료니까 좀 활용하시고, 또 우리 고종완 TV는 제가 좀 자주 못하더라도 한 번씩 들어와줘서 이렇게 공유하시면 여러분의 노후 준비, 자산관리, 청약이나 부동산 투자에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 여러분 건강하시고 행복하십시오.